안녕하세요. 리치가이드-부자 되는 길입니다. 일부 영상에 이어서 오월 전반부 테슬라의 슈퍼차저와 전기차 부문, 기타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사월 삼십일에 슈퍼차저 인력을 오백 명 해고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요즘 테슬라가 인력을 감축하고 있었는데 그 인력 감축에 제대로 동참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전기차 담당 수석 이사인 레베카 티누치를 해고했는데요. 그에 따라서 트로이 테슬라이크처럼 숙련된 인력을 해고하면 이를 재건하는 데 오래 걸릴 것이라면서 걱정하는 사람도 생겨났습니다. 저도 그랬고요. 더군다나 일론 머스크가 X에서 신규 위치에 슈퍼차저를 늘리는 것은 늦추고 기존 위치 확장에 더 집중하겠다고 했는데요. 거기다가 오월 십일에 대형 석유기업 비피에서 테슬라의 슈퍼차저 스테이션을 매입한다는 기사가 나오면서 테슬라가 슈퍼차저를 포기하는 것인가 하는 의문이 제기됐습니다. 그런데 다시 밝혀지기를 우선 비피가 사려는 것은 테슬라의 기존 슈퍼차저 스테이션이 아니고 새로이 설치할 신규 부지를 사고 싶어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블룸버그에서 기사 제목을 오해의 소지가 있도록 달아서 그런 것이라고 하네요. 또한 일론 머스크가 오월 십일에 다시 번복하면서 올해에 영 점 오 billion 달러라는 큰 규모의 금액을 슈퍼차저 스테이션 신규 확장에 투자할 것이고 이는 운영 비용이 포함되지 않는 금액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논란을 잠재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칠 년간 테슬라에서 근무했던 미란다 마와 테슬라 구구로부터 나온 이야기를 보면 슈퍼차저 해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는데요. 이번에 해고된 레베카 티누치와 오백 명은 슈퍼차저를 상업 운영하는 팀이고 슈퍼차저를 개발하는 팀은 해고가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슈퍼차저 신규 설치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월 십사일 블룸버그에 따르면 해고된 오백 명 중에 중요 인원 몇몇은 다시 테슬라로 재고용되어 돌아오고 있다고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무리 그래도 오백 명 전체 해고는 좀 너무했던 것 같네요. 이런 소식들을 보고 긍정적인 점이 있는데요. 바로 테슬라 혼자 전기차 충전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데 힘쓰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방금 보셨던 비피라든지 아니면 저번 삼월 소식 영상에서 나왔듯이 쉘과 같은 기업이 전기차 충전소를 구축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전기차로의 전환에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부정적인 점은 이런 슈퍼차저 팀뿐만 아니라 마케팅 팀 등 수많은 인력을 해고했기 때문에 이 분기 실적에 퇴직금과 같은 비용이 반영돼야겠죠? 장기적으로는 인력 감축으로 비용이 감소하겠지만 이 분기 당장에는 악영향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전기차 부문 소식 보겠습니다. 사월 인도량을 보면 중국에서는 역시나 아직도 안 좋습니다. 작년에 칠만 오천팔백사십이 대를 팔았는데 올해 사월에는 육만 이천백육십칠 대로 십팔 퍼센트 인도량이 감소했습니다.
유럽 인도량을 보면 파란색이 이천이십삼 년의 누적 판매량이고 보라색이 이천이십사 년의 인도량인데요. 삼월과 사월을 보시면 보라색과 파란색의 격차가 거의 유지되는 게 보이시죠? 크게 진전되는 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더구나 독일 기가 베를린 공장에서는 극좌 세력인 독일 환경운동가들이 시위를 하고 공장의 울타리에 도달했다고 하는데요. 다행히 시위대가 철조망을 뚫지는 못했다고 일론 머스크가 말했습니다. 미국을 보면 판매량 회복을 위해 노력 중인 게 보이는데요. 오월 삼십일일까지 신형 모델 Y를 주문하면 이자 비용을 영 점 구구 퍼센트 초저금리로 적용해주겠다고 프로모션 중입니다. 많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미국에서 판매량이 안 좋은 것은 일 분기에도 그랬듯 모델 쓰리의 판매량이 받쳐주지 않는 것이 가장 큽니다. 그 원인은 중국의 수입 배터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미국 연방의 세액 공제를 받지 못하기 때문이죠. 트로이 테슬라이크는 현재 건설 중인 파나소닉의 캔자스 공장이 이일칠공 배터리를 생산하여 테슬라에게 공급하기 시작하는 이천이십오 년 중반까지 이 여파가 지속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반대로 생각하자면 이천이십오 년 중반부터는 판매량의 문제가 없어진다는 것이 될 수 있겠습니다. 희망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닌 것이 새로 나온 모델 쓰리 Performance는 미국에서 세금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차가 사월 이십사일에 출시되어 오월부터 배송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실적이 좀 더 개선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유럽으로도 대량 수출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기억하시겠지만 분명히 일 분기 실적 발표에서 올해 매출이 작년 매출보다 좋을 것이라고 머스크가 말했기 때문에 삼, 사 분기를 봐야겠습니다. 하나 긍정적인 점은 작년 삼 분기는 공장 업그레이드 등으로 인해 인도량이 사십삼만 오천 대로 적은 편이었다는 겁니다. 부담이 좀 적어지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 초에 새로운 라인업인 모델 쓰리 해치백이 등장할 수 있다고 트로이 테슬라이크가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새 모델은 아마도 사육팔공 배터리를 사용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 이는 미국 세금 공제를 받을 수 있게 되면서 판매량이 꽤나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예전에도 한번 나왔었지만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서 사육팔공 배터리를 삼 분기에 공급하겠다는 소식이 다시 한번 업데이트 됐습니다. 계획대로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배터리는 사이버 트럭에도 사용될 수 있어서 사이버 트럭 ramp-up에도 도움이 되고, 이천이십오 년에 새로이 나오는 신규 차량이 사육팔공 배터리를 사용한다면 거기에 적용될 수도 있겠습니다. 뭔가 톱니바퀴처럼 맞물려서 실마리가 풀려나가는 느낌입니다. 자, 이제 기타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한국에서 테슬라가 탄소 배출권을 팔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부 규제로 인해서 못 받던 것이 고시 개정 이후에 판매할 수 있게 된 것으로서 테슬라에게는 따박따박 들어오는 신규 수입이 새로 생긴 셈입니다.
다음으로 중국 전기차가 워낙 값싸서 위협이 되니까 바이든이 수입되는 중국 전기차에 대해 관세 백이 점 오 퍼센트를 적용하겠다고 제안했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관세인데요. 테슬라에게는 호재입니다. 그리고 옵티머스가 공장에서 배터리 셀을 모으는 작업을 수행하는 것이 테스트되고 있다고 합니다. 실수를 하면 자발적으로 수정하기도 한다는데요. 아직은 느리지만 발전되는 것을 꾸준히 지켜봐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월 십삼일에는 주주총회가 있습니다. 이때 머스크의 이천십팔 년 스톡옵션 보상 패키지를 받을 것이냐 말 것이냐 투표 결과가 나오는 것 같은데요. 만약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주식의 일정 지분을 확보하지 못하면 에이아이 개발을 테슬라 밖에 다른 기업을 통해 할 것이라는 느낌의 발언을 해서 예전에 주가가 하락한 적이 있었죠. 만약 이번 투표 결과가 잘 나온다면 테슬라 주가가 다시금 상승할 수 있는 변곡점이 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